네, 이번 시간에는요, 여자 바둑계의 귀염둥이 이 슬아 씨의 사주를 들고 나왔는데요. 이 슬아 씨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슬아 씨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긴 사람이고, 맥심에 출연한 적도 있네요. 예. 이 슬아 씨는 광저우 올림픽, 광저우 올림픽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을 수상한 아주 유망하고 아주 좋고 깔끔한 이미지죠. 신미년생. 사주는 이렇게 생겼어요. 사주는, 사주는 신미, 경자, 갑자, 그리고 운은, 어, 어, 신축, 임인, 계묘, 갑진, 을사, 병오로 흘러가네요. 네, 이렇게 흘러가고, 이 슬아 씨 같은 경우는 갑목이 자에, 자를 타가지고 인성이 강해요. 이렇게 되면 상당한, 상당한 보살핌을 받으면서 좋은 과정, 가정 환경에 자랐다고 볼 수가 있죠. 갑자의 자월이면은, 근데 고신이 껴가지고 약간 외로울 수는 있지만, 이렇게 물기운이 강하고, 토와 토기운이 껴져가지고 갑목이 자라면은, 불기운만 있으면 상당히 좋은 운이 오는데, 말, 말년에 불기운으로 흘러가네요. 말년에, 말년에 이렇게 하면 꽃이 피는 거죠. 물기운이 있고, 토기운이 있고, 물을 받는 나무가 땅에서 딱 지탱하고 있는데, 불기운이 와가지고, 좀 이렇게, 뭐, 자기를 태워주면은 활활 타오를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사주를 치면은 상당히 강해요. 여자가 강기야, 강기. 여자가 너무, 너무 물기운이 수축해가지고 음흉하기도 하고 조금 내숭을 떨기도 하고 아주 귀여움을 받는, 귀여움을, 귀여움을 떨쳐주는 아주 그런 사주예요. 어. 네. 이런 사주는 사람을 즐겁게 해주죠. 대신에 속을 알 수가 없어요. 물기운이 강해가지고 좀 이렇게 음성적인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네, 그런 기운이, 어, 무언으로 흘러가니까, 어, 정말 대단한 광주올림픽에서 진짜 금메달 땄겠네요. 네. 운이, 운이 와가지고 흘러갔으니까, 어. 육 세 때마다 운이 바뀌니까, 이런 운이었으면은, 물기, 나무가 또 운에서도 또 목기운을 만나가지고 동기를 잡았으면은, 진짜 쭉쭉 뻗어나갔다고 볼 수가 있죠. 음. 상당히 깔끔한 사주예요. 또 관성도 적당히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예를 알고, 예를 알고, 참 좋은 사, 이쁜 사주네요. 이쁜 사주, 이쁜 사주. 이런 사주는 좀 구경하기가, 구경하기가 쉽지 않죠. 좀 난 사람들, 좀 인기인들, 유명인들한테나 나오는 그런 사주를 타고났어요. 네. 거기다가 또 뭔 화원으로 올라갈 때는 아마 한번 자신의 재능을 한번 마음껏 발휘, 발휘하지 않을까. 어. 이 슬아 씨 사주는 아까 전편에서 말했던 조희연 씨하고 그런 사주하고는 틀려요. 내가 몰두하는 게 아니라 주위에서 나를 그렇게 만들어주는 사주. 예, 좀 상반되는 사주죠. 예. 이 슬아 씨 최고! 화이팅! 어. 저, 갑목이 물기를 받는데 운에서도 목화로 올라가니까, 예, 좀 쳐주는 경금이 있으면 좋은데 경금도 경금도 그렇게, 예, 쳐주는 경금이 감, 뭐야, 용신을 쳤는데 경금도 하여튼 월지는 득, 득하지 못했지만 감기래요, 감기. 이렇게 되면은 운에서 뭐 목은 화운이 온다 해도 용신무력, 자기 감기, 자기 자기 주장 강해요. 예. 누가 옆에서 말한다고 듣는 사주가 아니에요. 하여튼 자기가 이쁜 꾀를 부려가지고 아주 깔끔한 이미지를 밀고 나가는 그런 웃기는 사주죠. 어. 연예인 사주가 딱 맞아요. 연예인 조, 조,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좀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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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스컴의 주목을 받는 그런 그런 거에 딱 어울리게 생겼네요. 어. 감사합니다.